네, 안녕하세요. 남간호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친구 제프랑 같이 삼각초크에서 다른 공격을 이제 하는 걸 알아보겠는데요. 이거도 좀 이제 illegal move라고 할 수 있어요. 예, 반칙. 예, 주짓수 기술에서는 흰띠나 파란띠도 아마 반칙이 될 수 있으니까 알아서 하시고요. 일단 노기는 뭐 상관없겠죠? MMA는 상관없고요. 예, 그리고 뭐 진짜 실전 싸움에서는 더 상관없겠습니다. 일단 뭐 시작하기 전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삼각에서 갈 건데요. 자, 삼각하는 거 다들 이제 아시죠? 자, 삼각을 이렇게 해서 삼각 가는데 상대방이 방어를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서 잡고 삼각하려는데 방어를 했어요. 일단 이렇게 손으로 방어를 했는데 저는 일단 다리가 이렇게 꼬여있는 상태예요. 예, 저번에 저희 TP 하는 거 배웠죠. 그런데 이렇게 방어가 되게 잘 된 상태가 있으면 이렇게 TP 하기가 힘들어요. 손이 잘 안 닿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손으로 넣죠, 이렇게. 자, 왼손으로 상대방 이제 팔꿈치 바로 안속에 넣고요. 제 손으로 상대방 팔목을 또 잡습니다. 잡고 제 손목도 잡아요, 이렇게. 이 상태에서 자, 여기 있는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제 몸을 좀 돌려주면서 옆으로 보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가고 삼각. 그리고 제 팔목 날로 상대방 팔꿈치 안속까지 들어가게 한 다음에 조여주는 거예요. 자, 바이셉 슬라이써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잡았는데 방어한다, 뿡! 바이셉 슬라이써. 아니면 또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, 자, 방어하죠. 여기서 손목 잡고 이쪽으로 돌릴 필요 없이요. 반대로 이 제 다리로 종아리로 상대방 여기 옆을 차주면서 눌러주면서 상대방 중심을 무너뜨린 다음에요. 옆으로 가서 또 이렇게 바이셉 슬라이써. 예. 아, 그리고 생각난 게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만약에 바이셉 슬라이써 하기 싫으면 자, 다른 것도 있습니다. baratoplata라고 하는데요. 자, 여기서 자, 이렇게 했죠. 방어를 했을 경우에 똑같이 왼손 이렇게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상대방 손목 잡고 제 손목 잡고 이렇게 상대방 이제 손을 쭉 넣어준 다음에, 자, 보세요. 다리가 다시 또 이렇게 가요. 이거는 똑같아요, 아까 전 그거랑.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제 왼쪽 발꿈치가 상대방 힙으로 가고요. 이 손이 게이블 그립에서 제 허벅지로 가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손이 이렇게 상대방 겨드랑이 파서, 자, 이 다리는 붙여주고 옆으로 돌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틈 나왔죠? 그리고 겨드랑이 잡는 것도 좋지만은 상대방의 무릎을 세웠으면, 세웠죠? 그러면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다리 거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잡고 손 이렇게 넣고요. 이거는 어깨 아주 많은 무리 줄 수 있기 때문에요. 천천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삼각하지 말고 만약에 바로 바라토 플라타로 가고 싶으면요. 잡고 잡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여기서 상대방 손목을 또 집어넣어요. 이렇게. 자, 여기서 가서 잡죠? 넣고 삼각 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삼각 안 가고 바로 팔 쭉 넣고 넣는 거 이렇게 다리를 옆으로, 그리고 손 이렇게 넣고 조이고. 네, 오늘 저희 친구 제프랑 baratoplata 그리고 바이셉 슬라이스까지 배워봤는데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즐거운 롤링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퉁.